특히 더 이상의 치료 방안이 없던 환자분들에게는 척수신경 조절 자극 시스템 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개선된 것을 제 두 눈으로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병원 신경외과 교수 고용산입니다. 허리 통증으로 밤을 지새우고 결국 수술까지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척추 수술 후에도 여전히 다리 통증으로 고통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저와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고 척수신경 조절 자극술 치료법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은 척추 수술을 받은 후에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오히려 악화되거나 요통, 하지통, 그리고 다리저림 같은 감각 이상 증상이 다시 나타나거나 수술 전에 없었던 새로운 증상까지 나타나는 통증 증후군을 말합니다. 환자분들 표현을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다리에 불이 나는 것 같다. 다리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다. 다리가 바늘로 찌르는 것 같다. 다리가 동상 걸린 것 같이 차가워서 내 살이 아닌 것 같다. 대부분 그렇게 증상을 많이 표현하십니다. 주된 원인은 수술이 잘 되었지만 퇴행성으로 인해서 신경유착이 다시 발생한 경우, 수술 후 시간이 지나면서 수술한 부위 위아래에 변성이 발생한 경우, 수술 중에 신경 손상이 발생한 경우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특별한 원인을 밝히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는 척추 수술 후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이 통증은 평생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 환자의 삼분의 일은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한 불편을 경험합니다. 일반적으로 의사들이 통증을 경도, 중등도, 중증 통증으로 나눌 때 저희가 중등도 이상의 통증, 십 점 만점에 통증 점수가 사에서 육인 상태가 지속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걸을 때마다 허리도 아프고 움직여도 허리가 아프고 특히나 다리가 너무 저리고 불이 나는 것 같고 전기가 통하고 바늘로 찌르는 것 같고 그러한 증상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보다 심각한 것은 이러한 통증이 돌발통이거나 일시적이라는 게 아니고 하루 종일 그리고 평생 지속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은 통증이 수술 후에도 일 년 정도 지속되면 일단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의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대부분 척추가 아프면 수술 후에 당연한 거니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년에서 삼 년을 허비하는 경우도 제가 종종 보게 됩니다. 또한 신경외과 전문의들도 환자가 척추 수술 후 일 년이 지나도 여전히 통증을 호소하시면 단순히 엠알아이만 찍어서 이상이 없으니 괜찮다고 할 게 아니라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을 고려해 볼 것을 꼭 권고하고 싶습니다. 네, 척추 수술 후 통증 증후군의 환자 중 수술을 다시 해야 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특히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수술로 해결할 수 있다면 수술하는 것이 당연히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 신경유착이나 손상이 발생한 경우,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서 수술을 크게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신경차단술, 우리 쉽게 말하는 신경주사 같은 중재적 시술과 또는 여러 진통제를 포함한 약물치료, 또 보조치료로 물리치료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하게 발생하면 신경통 약물과 필요시에는 마약성 진통제를 복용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마약성 진통제를 평생 복용해야 돼서 의존성이 발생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행히도 최근에는 척수신경자극술이라는 최신 치료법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에게도 통증을 치료하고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척수신경자극술이란 신경통을 조절하는 전극과 이러한 신경자극을 만들어준 자극기를 이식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통증을 일으키는 척추 수술 부위를 직접 수술하는 것이 아니고 신경통을 조절하는 신경조절 임플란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통증은 사실은 뇌에서 느끼는 것인데 우리가 신경 바깥 부위에 전극을 삽입하고 여기에 전기 신호를 보내 통증을 상쇄시키는 원리입니다. 전극을 통해 전기 자극을 가하면 허리 신경통 부위의 신경통증을 억제시켜 줄 수 있습니다. 척수신경 자극술은 전극선 삽입과 신경자극기를 이식하는 두 가지 수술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신경통을 조절하는 전극선을 수술로 삽입하는데, 전극선 삽입 이후 삼 일에서 칠 일간 통증이 조절되는지 확인하는 시험 자극 기간이 필요합니다. 통증이 조절되는 것이 확인이 되면 계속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배터리를 복부에 이식해 전극선과 연결하게 되고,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초소형 물리치료기 또는 신경치료기를 몸 안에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술 시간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입원 기간은 수술 전날 입원 후 약 칠 일 정도 소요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내시경을 이용해서 미세침습 수술로 척수자극기 삽입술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내시경을 이용한다는 것은 개복수술이 아니고 피부 절개, 아주 작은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피부 절개만 시행하고 그 절개를 이용해서 신경자극기 삽입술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수술 이후에 통증이 적어서 아주 만족해합니다. 보통 개복수술을 하게 되면 그 수술 자체로 인한 통증으로도 이러한 만성 통증 환자분들은 괴로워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개선시킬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우선 요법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척추수술 후 통증 증후군 환자들은 일반적인 진통제로는 증상이 조절되지 않습니다. 아편계 진통제를 사용해야 되고 그 의존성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수술과 같은 경우는 합병증의 발생이 증가하므로 아주 선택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더라도 수술의 범위는 최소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분들이 통증을 일으킬 만한 병변이 없음에도 심각한 통증으로 괴로워하십니다. 이러한 경우에 척수신경자극기와 같은 신경조절요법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으며 보존적 치료나 재수술보다도 더 결과가 좋은 것을 보여주는 무작위 임상시험 결과도 최근에 발표되었습니다. 충전식 신경자극기를 사용하면 최소 이 주에 한 번씩 외부 충전기를 이용해야 되는 불편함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때문에 몇 시간씩 충전기를 몸에 부착하고 있어야 하고 노인분들께서는 충전을 깜빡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다행히 최근에는 충전을 하지 않고 최대 십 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비충전식 척수신경 자극기가 도입이 되었고 이런 불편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비충전식 척수신경 자극기는 새로운 전기자극 방법인 파열형 신경 자극을 통해 최소한의 전기자극 강도로 최대한의 진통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재수술을 줄일 수 있습니다. 통증 조절 시 환자가 느끼는 자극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삶의 질 향상과 만족도가 뛰어납니다. 따라서 어, 현재로서는 이 파열형 비충전식 자극 시스템이 의학적으로는 가장 발달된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척수 자극기를 삽입하고 있는 환자들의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으나 특히 당뇨병 환자들은 당뇨로 인해서 이 척수신경 자극기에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그래서 혈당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건데요. 만약에 mri 촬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본인이 시술받은 병원에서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담당 의사가 직접 자극기의 전원을 끄고 환자가 mri 촬영하는 내내 어, 지켜보는 것이 권고되어집니다. 척수자극기 삽입술을 시행하는 신경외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안전하게 통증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러한 만성 통증 환자분들 치료하다 보면 약물 치료를 포함한 보존적 치료로는 환자분의 통증을 제어하는데 상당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특히 더 이상의 치료 방안이 없던 환자분들에게는 척수신경 조절 자극 시스템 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개선된 것을 제 두 눈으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내시경을 이용한 척수자극기 삽입 방법도 있어서 너무 걱정만 하실 것이 아니고 저와 같은 신경외과 전문의 중에서도 통증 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과 상담 받을 수 있도록 꼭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헬스조선 질병백과 척추수술 후 통증 증후군 편 고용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